안녕하십니까. ProAnglerTV 습격자 윤홍원입니다. 오늘은 개구리 낚시에 필요한 매듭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개구리 낚시를 할 때는 루어를 걸 수 있게 고리형으로 만드는데요. 이 매듭법은 Bimini twist라고 해서 가물치 낚시하는 angler들에게는 필수적인 매듭법입니다. 이 매듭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만들기 위해서는 여유롭게 풀어놓고 1m 정도 잡고 반을 접어서 고리를 만들고 꼬아주는데, 기본적으로 30번에서 50번 정도 감는데 저는 40번을 감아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40번을 꼬았습니다. 여기서 꼬았는 고리를 양발에 걸어줍니다. 걸어주고 원줄도 이렇게 튼튼히 잡아주고 라인 끝도 이렇게 벌려서 튼튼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밑에 고리를 발을 벌리면은 이 꼬여있는 부분이 다시 움직이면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올라가는 라인에 이 끊겨있는 라인을 덮어주는 겁니다. 자, 밑에 벌리면서 이런 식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벌리면서 꼬일 때 이 줄을 타고 내려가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여기서 끝까지 내려갔으면은 한번 매듭을 끝까지 만들어주고 반대편도 만들어주고, 이 정도만 해도 안 풀리지만은 더 확실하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엮고 넥타이 매듯이 중간으로 넣어주면은 매듭은 다 끝납니다. 자, 이렇게 비미니 트위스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요 짜투리는 너무 바싹 자르지 마시고 한 1cm 가까이 잘라주시면은 요게 비미니 트위스트 완성입니다. 이 매듭의 장점은 요 매듭에 세 가닥이 꼬여서 만들어진 매듭이라서 아주 튼튼한 매듭이 됩니다. 깨구리 낚시의 특성상 커버에도 많이 들어가고 나무를 타넘거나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이 매듭은 장애물에도 강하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매듭법이 될 겁니다. 요것을 루어를 장착하는 방법은 이 고리를 보시면은 깨구리 주둥이 고리에 이것을 넣고 고리를 벌리고 통과만 시켜주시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풀 때는 반대로 통과했는 거를 다시 이렇게. 자, 여기서 더 강한 매듭을 하기 위해서 이 고리를 두 겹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방법은 이 고리를 중간에 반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 자르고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혼자 하려면은 테이프로 고정시켜도 되지만은 주위에 사람이 있을 때는 도움을 요청해서 작업을 해도 됩니다. 자, 한쪽을 잡아주고 이 라인을 한쪽 방향으로 꼬아줍니다. 전체적으로 다 꼬여 있으면은 요것도 똑같은 방향으로 꼬아주는데, 양쪽 길이가 같아지면은 꼬인 횟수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길이가 비슷해지면은 두 개를 잡고, 일단 이 부분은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가매듭으로 대충 묶어 주시면 됩니다. 대충 묶고 두 개 다 오른쪽으로 감았으면은 반대로 이렇게 꼬아주면은 이제 손으로 놔도 꼬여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것을 고리를 만들어 주는데요. 자, 고리를 만들기 위해서 반을 접고 이 두 라인을 팔자 매듭을 만듭니다. 여기서 한 번은 들어가면은 일반 매듭이고, 한 번 더 지나가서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팔자 매듭인데 두 가닥 팔자 매듭입니다. 이렇게 묶어주시면 절대로 안 풀리는 라인이 됩니다. 그리고 짜투리, 이것도 너무 바싹 자를 필요도 없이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고리도 두 가닥으로 만들어진 비미니 트위스트인데 강화된 매듭입니다. 엄청 튼튼하게. 이렇게 되면은 원줄이 터지지 않는 이상 이 매듭 부위에는 절대로 터질 일이 없을 거예요. 야가 먼저 터지지. 이것도 똑같이 고리에 놓고 이렇게 개구리를 통과하시면은 비미니 트위스트 매듭법입니다. 낚시를 시작하기 전에 시간이 많을 때는 이 비미니 트위스트 매듭법을 만들 수 있는데, 혹시라도 낚시 중에 끊어지면은 이 매듭법을 만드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소요되니까 혹시라도 대회 때나 이럴 때에는 빨리 매듭이 필요하기 때문에 간소하게 만드는 매듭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라인이 끊어졌다고 생각하고 다시 빨리 만드는 법입니다. 이렇게 반을 접고 아까 매듭하던 거와 똑같이 팔자 매듭을 만듭니다. 이렇게 반을 접고 한 길이는 20cm 정도 반을 접고 여기에 팔자 매듭, 아까와 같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은 일반 매듭이고 한 번 더 지나가서 들어가면은 팔자 매듭, 팔자. 자, 급하게 만들 때 매듭법입니다. 끝입니다. 이게 그냥 이대로 걸고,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짜투리도 아까처럼 자르고 이렇게 쓰셔도 이 매듭이 합사가 두 가닥이 묶여있기 때문에 엄청 튼튼한 매듭법입니다. 이것도 일반적인 매듭보다 많이 튼튼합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20cm 정도 두 겹으로 잡고 끝에 팔자 매듭. 자, 이렇게 한 번 더 지나가서 통과, 팔자. 그리고 짜투리 잘라주시고 이렇게 긴급 매듭법입니다. 긴급 매듭법. 아주 간소하게. 자, 오늘 깨구리 낚시의 매듭법을 알려드렸는데, 비미니 트위스트 매듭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연습을 하셔서 몇 번 만들어 보시면은 숙달이 될 건데, 이게 조금 어려우시면은 이렇게 간편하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배스 루어 할 때는 이걸로 사용하셔도 아무 문제 없고요. 가물치처럼 큰 어종을 공략할 때는 이 매듭이 아주 필수 매듭법입니다. 일단 깨구리 낚시 시즌은 끝났지만은 겨울 동안에 매듭 연습이라도 하셔서 나중에 깨구리 낚시 시즌이 돌아오면은 요 매듭으로 아까운 깨구리 손실을 줄이고 재밌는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매듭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